그래서 불교의 원리와 유대교의 원리도 같습니다. 자, 이게 야훼지? 이게 야훼인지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? 이스라엘 깃발이 야훼를 상징해요. 자, 보세요. 야훼라는 이름은 물불바람흙, 물불바람흙을 상징적으로 쓴다라고 얘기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얘기할 때 이게 또 그리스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사원소, 물불바람흙이라는 게 나오거든요. 물불바람흙을 연결하면은 이스라엘의 국기에 나오는 육방성이 나옵니다. 물불바람흙. 그런데 요거를 바로 바꾸면은 야훼라는 히브리 글자가 나옵니다. 우주에도 있고
사원소 물불 바람 흙의 위치가 잘못되었는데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.
있는 사람 몇 명이나 될까? 어? 지금 제가 야훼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야훼라고 인지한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될까? 없을걸?
타로 카드를 보면 사자자리, 황소자리, 물병자리, 전갈자리가 그림 네 모서리에 있고 가운데 원 안에 타로라고 쓰여져 있고 또 야훼라고 쓰여져 있죠.
감리가 뭡니까? 물불바람흙이에요. 물불바람흙. 우리나라에도 있어요, 이게. 우리나라의 태극기와 이스라엘 깃발은 하나예요. 어? 야훼 뭐예요? 우리나라 말로 제가 뭐라 그랬어요? 하나님, 북극성. 응? 이거를 알면은 내가 왜 한국이나 유대인이 조사에 갔다 간지 아세요? 유대교와 한국의 전통 사상은요 똑같아요. 똑같다고. 이걸 내가 알게 된 거야. 어머, 이게 뭐야? 이렇게 된 거야. 같네? 문제는 뭐다? 이거를 같다고 얘기한 순간 우리나라 기독교 신자한테 엄청난 탄압을. 우리나라의 그 태극기에 나오는 건곤감리, 건곤미감은 물불바람흙. 이스라엘 태극기 원리와 똑같습니다. 가운데 태극 문양을 써놓은 이유는 바로 뭐다? 아까도 얘기했듯이 태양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거든. 칠십이 년
바람을 상징하는 괘는 건괘가 아니고 손괘입니다.